산속 깊은 곳, 사람들이 잊고 지낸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엔 말수가 적고 혼자 다니며 조용히 일하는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이상한 사람이라며 조롱했습니다. 외톨이라고, 게으르다고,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죠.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성과와 이야기를 떠벌리며 주목을 받으려 했지만 그는 그저 묵묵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경쟁하지도 않고 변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자기 할 일을 계속했을 뿐이었죠. 장터에서도, 식사 자리에서도, 모임에서도 사람들은 그를 웃음거리로 삼았습니다. 그는 모두의 쉬운 표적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농작물이 말라 죽고 강이 말라붙고 창고가 텅텅 비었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죠. 예전엔 그를 비웃던 사람들이 이젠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먹을 것도 마실 물도 방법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남자는 놀랍게도 전혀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조용했고 심지어 미소를 짓고 있었죠. 그리고 그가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마을 한가운데로 내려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왜 저를 따라 산 위로 올라가 보시겠어요? 사람들은 배고픔과 절망 속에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산 정상에 도착했을 때 모두 말문이 막혔습니다. 낡은 나무 울타리 뒤편엔 푸르게 살아있는 밭이 펼쳐져 있었고 신선한 과일과 뿌리 채소, 맑은 물이 돌 사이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 도대체 어떻게? 그때 그 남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 여러분이 웃고 있을 때 저는 씨앗을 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조롱할 때 저는 물길을 이곳까지 이끌었습니다. 여러분이 박수를 원할 때 저는 해답을 찾고 있었죠. 마을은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오랫동안 모두가 비웃던 그 남자. 이제는 마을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날 그는 단순히 마을을 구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교훈을 남겼습니다. 진짜 성공은 소리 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납니다. 남들에게 인정받으려는 욕심을 버릴 때 비로소 진짜 무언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후로 누군가 마을에서 자신을 과시하려 들면 다른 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옛 산속 남자를 기억해.
그러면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친구여, 이 세상은 시끄럽습니다. 누군가는 끊임없이 주목을 원하고 조금의 성취에도 떠들썩하게 굴죠. 하지만 진짜로 성장하는 사람은 조용히, 깊이 나아갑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걸 굳이 말할 필요 없습니다. 크게 외치지 않아도, 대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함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시간이 모든 것을 드러낸다는 걸 압니다. 진짜 힘은 처음엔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누군가 당신을 비웃을 때 기억하세요. 그들이 말할 때 당신은 심으세요. 그들이 의심할 때 당신은 쌓으세요. 그들이 조롱할 때 당신은 미소 지으세요. 언젠가 가뭄이 찾아올 때 그들은 당신이 조용히 키워낸 것을 찾아 산을 오르게 될 테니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이 조용한 진실을 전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그때까지 조용히 깊이 자라나세요.